안녕하십니까, 파이팅입니다. 예, 금일도 Madori 삼 점 오 경마 예상 확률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예, 배당 예측 및 전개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부터 십 경주까지 사월 팔일 토요일 경마입니다. 자, 경마 예측 예, 들어가기에 예, 앞서서 예, 확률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이아이 개발, 에이아이를 통한 프로그램 개발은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입니까? 예, 예상인데 그 예상은 무엇로 기반을 하죠? 예, 그것이 바로 확률입니다. 확률과 기대값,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해서, 어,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배경은 저 블로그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이버 블로그에 이렇게 파이팅, 여기 요 블로그 네이버에서 케이비에이치 요까지 이제 들어오면 이제 블로그 대문으로 들어오는 것이고요. 예, 보면은 예, 밑에 예, 지금 요것은 이제 지금까지 들어온 백이십만 명 정도 예, 조회수가 되는 것이고, 음, 요것은 이제 에이아이 프로그램 어플, 그 다음에 시스템 베팅이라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 베팅의 원리를 눌러보면 이와 같은 예, 내용들이 있어요. 이것이 이제 책으로 들어갈 내용인데, 어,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 경마 정도를 하는, 경마의 미래의 불확실한 사실을 예측을 하는 그런 것들을 하면은 제대로 하려면 이런 것을 전부 꿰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확률과 기대값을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확률과 기대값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 있죠. 확률은 불확정한 값이고 기대값은 확정적인 값이에요. 카타고, 음, 그걸 한번 봅시다. 카타고 뭔지 아시죠? 바둑 프로그램이에요. 자, 바둑 프로그램에서 이제 유명한 게 그 알파고잖아요. 예, 에이아이로서 유명한 거. 그럼 거기서 뭘 구했느냐 이게. 카타고를 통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카타고는 이제 공개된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소스도 공개되고 그 방법들 다 이렇게 공개돼서 유-, 어, 유료가 아니라, 예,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자, 이 카타고 바둑 장면인데요. 예, 여기 이제 요걸 파란색 점이라고 해서 블루 스팟이라고 합니다. 블루 스팟. 예, 신조어인데 바둑에서 용어로 여기가 이제 블루 스팟이면서 여기에 확률과 기대값이에요. 확률과 기대값. 예, 여기서 확률과 기대값. 그래서 바둑에서는, 음, 카타고를 통해서 알아봤을 때, 예, 블루 스팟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는 항상 제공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몇 프로 승률 몇 프로. 요 지점에는 승률 몇 프로. 어, 여기 이제 요 지점이 블루 스팟이 파란색이 된 게 블루 스팟인데 거기서, 어, 여기 승률 몇 프로, 그 다음에 기대값 일 점 오 집 이득, 예, 요것이 나오는 거예요. 요 두 가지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힘든 여정을 떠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알파고도 그렇고 카타고도 그렇고 중국의 절해라는 프로그램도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둑 프로그램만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예, 인식 부분이 있고 예측 부분이 있고, 예, 이와 같은 그 바둑에서 이렇게 산출하는 그런 부분들, 일종의 예측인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종류별로 이제 다른 거죠. 예, 예를 들어서 인식 기술은 이제 씨엔엔 기술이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시계열 예측 같은 경우는 이제 알엔엔을 개량한 뭐 엘에스티엠 기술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근본적으로 전통적으로 내려온 그런 예측 기술은 이제 regression이죠. Regression, 회귀 분석이라는 거죠. 예, 회귀 분석이고, 예, 그 다음에 뭐 discriminant, 판별 분석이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logistic regression도 있고요. 예, 이와 같은 식으로, 어, 에이아이의 꼬리에 붙이는 그 머신러닝이라는 그, 그 테두리를, 어, 이, 테두리로서 인정을 받는 그런 범주로서 인정을 받는 부분 것들이 그 같은 regression하고, 예, discriminant하고, discriminant가 제가 하고 있는 LDA, 피씨에이 방법, 뭐 그 LDA 방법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이와 같은 그 기술들이 그 머신러닝으로서 예전 전통적인 기법이에요. 전통적인 기법. 근데 요즘에 새로운 기법은 뭐, 어, 알파고에서 적용됐던 그런 것들 등등 해서 씨엔엔 기술도 바로 알파고에 적용했어요. 씨엔엔은 뭐야? 예, 이미지 대회에서 썼던 기술이 그 바로 씨, 예, 씨엔엔 기술인데, 그것이 어, 뭐냐, 음, 인공지능을 뜨게 했던, 예, 인공지능 기술을 뜨게 했던 원초적인 기술이죠. 어, 이미지를 갖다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인식. 예, 요즘에 이미지를 넘어서 음성 인식까지 되는데, 이와 같은 씨엔엔 기술이 있고, 아까 소개했던 이제 엘에스티엠 같은 거는 이제 그 주식 예측이나 뭐 이런 데도 많이 쓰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로또도 엘에스티엠으로 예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술인데 그것도 한계가 다 있어요. 그, 그 소스 코드, 예, 이 코로나 기간이 너무 길어서, 길어서 지금 오 년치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절반에 해당되는 이 년 반 동안의 기간 <laughs> 그 데이터가 못 쓰는 데이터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걸 조정하느라고 엄청나게 애를 먹으면서 아직까지 이걸 다 조정은 못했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시간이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이제, 어, 오 년 전에 바로 코로나가 있었다. 그 정도가 되면 이제 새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조정도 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 당장 써먹기, 써먹으려면 이제 조정을 해서 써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정 중이다 하는 거예요. 항상 조정 중입니다. 시뮬레이터라는 것은 완벽하게 끝나서 이, 이것이 끝이다 하진 않아요. 계속 보완 수정 보완되고 더 나은 길이 있으니까 지금 계속 최선의 길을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더 향상 진보, 향상되고 진보되는 거죠. 발전이 되는 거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 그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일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경주 이거를 누르면은 일경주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다 뜹니다. 그래서 예, 핵심 정보들은 각 탭에, 탭마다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래서 일경주 같은 경우는 예, 육 번이 뭡니까? 이걸 조금 누르면 동행 퍼스트, 동행, 동행 퍼스트잖아요. 여기 너무 글씨가 작아서 제가 눈이 나빠서 동행 퍼스트입니다. 예, 이 말은 좀 인식이 되는 말이죠. 좀 알려져 있는 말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문학 센트럴, 예, 요것들이 이제 스피드 지수가 좋다 하는 거예요. 스피드 지수 자세하게 알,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요, 이거 착차, 착순인 기차 있어요. 착차를 보시면은 어떻게 뛰어왔는 거 착차가 돼 있어요. 이 등을 기준으로 한 착차예요. 그러니까 일 등은 마이너스자가 나오겠죠. 일 등 한 놈은 없네요. 예, 그럼 동행 퍼스트가 영 점 영 초 직전이에요. 일 회전, 이 회전, 예, 삼 회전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놈이 얼마나 잘 뛰었는지 여기가 다 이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뭐 이걸로 한눈을 비교할 수 있네요. 육 번, 오 번, 예, 팔 번 이, 이 말이 세고, 어, 요쪽에 그 이 번이 이, 한번 이제 뛰어보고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바로 본 실력이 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번도 이제 복병이다. 이 번쯤 복병이다. 이런 식으로 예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볼까요? 예, 어떻게 예상이 됐나요? 요 예상순을 누르면, 예상순을 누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순서대로 나오면서 그 번호가 오 번, 육 번, 팔 번, 이 번. 예, 항상 사 두까지만 합니다. 오, 육, 팔, 이. 예, 이런 순으로, 어, 예상이 됐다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얘기했던 오, 육, 팔이라는 거 여기, 예, 그 착차를 볼 때 오 번, 육 번, 그 다음에 팔 번, 이 번이 아닙니까? 거기 이게 얘가 에이아이도 그렇게 뽑는 거예요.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환경 정보, 기수에 대한 마방에 대한 그런 정보들, 그 다음에 전개 정보, 전개에서 제일 유리한 것이 뭐 오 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점수가 여기 나와 있죠. 지수가 육십구. 그래서 환경지수, 경주력, 직전 경주, 직전 전경주, 이 두 경주는 이제 뛴 거. 요것은 이제 데이터가 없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착수 인기차, 어, 인기도에 비해서 착수는 어떻게 되느냐. 예. 그러니까 인기에 비해서 잘 뛰었다. 그러면 이제 높을 것이고요. 이런 거 마이너스가 나올 것이고요. 플러스가 나온 거는 못 뛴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 서울연을 직전에서 자체는 구, 구, 플러스 구가 나왔다는 것은 예상보다도 훨씬 못 뛴 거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상보다 잘 뛴 거예요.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선행은 누가 제일 나갈 것이냐. 선행 뭐 팔 번하고 삼 번 이 정도가 이제 세잖아요. 여기서 이제 선행, 이게 선행은 등이기 때문에 백분이기 때문에 등이에요. 등수. 그러니까 백 마리 뛰었을 때로 어, 환산한 등수예요. 그러니까 백, 백 마리 중에 삼 등, 백 마리 중에 십이 등 이런 뜻이에요. 그럼 요거 일 등짜리가 있으니까 삼 번이 제일 빠르겠죠. 예. 그리고 예상 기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상 기록 요 순서대로 해서 요, 요 기록대로 바로 이제 쓰리디 러닝 요거, 음, 요걸 누르면 이제 바로 이렇게 뛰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봅시다. 자, 뜁니다. 뛰고 확대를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여기 있죠? 애니메이션. 예, 이 애니메이션인데 애니메이션이 움직이는 게 쓰리디입니다. 쓰리디. 예, 이렇게 해서 뒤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축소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속 빨리도 뛸 수가 있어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쓰리디 프로그램이죠. 요 엔진이 요게 한 삼억 정도 됩니다. 예, 이건 그냥 뭐, <laughs> 이건, 음, 뭐, 그냥 이거 말하기가 좀 그런데, 하여튼 이게 원래 그렇게 쓰리디 분야에서 개발자들이, 어, 개발 회사들이 쓰리디 쪽으로 개발한 회사들이 성공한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이거 어렵기만 하고 그게 돈이 잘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들어왔어요? 오, 육, 팔, 이. 그래서 처음에 출발할 때, 처음에 출발할 때 어떻게 되냐면은 요 순서가 왼쪽에 팔, 육, 오, 칠, 일, 구 순으로 나간다 이거죠. 그러다가 쭉 뛰면은 <clears throat> 자, 오, 육, 칠, 오, 육, 칠 순으로 순서를 유지하다가 팔 번이 따라 붙네요. 음, 그러다가 오 배속을 이제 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육, 오, 육이 두 마리가 이제 계속 앞서네요. 아까 오, 육, 팔, 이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오, 육, 팔, 이가 이제 따라오는 거예요. 오, 육, 팔, 이. 오, 육, 팔, 이 따라오면서, 예. 자, 오 배속, 오 배속을 하게 되면, 자, 오, 육, 팔, 이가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그러면서 꼬리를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배경이 이렇게 정보가 이렇게 표시되면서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이 쓰리디 러닝 이 엔진이 움직인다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배당 예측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자, 배당 예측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예, 지금 아홉 마리 편성이지 않습니까? 아홉 마리에서 무슨 편성이냐? 어, 일 강 편성이다. 그러면 어떤 게 센, 센 거냐면은, 여기 이제 일 강, 어, 이 에이아이는 일 강이라고 하지만 이 종합제에서는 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종합제에서는 이 강이네요. 예? 예. 여기에 육 번, 오 번이 이렇게 센 걸로 돼 있고, 거기에 복수 대끼리가 이 점 이 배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단승식이 일 점 사 배, 이 점 오 배. 예. 그래서 이 점 이 배, 준대끼리가 이제 육, 팔 정도, 사 점 구, 그 다음에 육, 이 정도가 육 점 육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쌍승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오, 육이 팔 점 사, 육, 오, 육, 오가 삼 점 공. 그러니까 육, 오가 대끼리네요. 육, 오. 육, 오가 대끼리면서 오, 육은 예, 팔 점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확률로 보시면은 이제 이 점 이 배는 이제 삼 점, 삼십삼 점 이 퍼센트의 입상 확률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전개는 아까 봤으니까 생략하고요. 일 경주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경주부터는 빠른 속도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 경주 들어갑니다. 이 경주의 배당은 예, 이 번, 아, 저 구 번, 이 번이 팔리네요. 구 번, 그래서 구 번이 대길이에요. 그래서 그 이 점 이 배 역시 이, 이 배당이 일, 이 경주 내일 토요일, 에, 전반부 경주는, 에, 저배당 경주가, 어, 저, 그러니까, 어, 배당이 낮은 그런 쉬운 편성의 경주가 편성의 경주죠. 그러니까 들어온다고 <laughs> 봐야 이제, 음, 쉬운 경주고, 어, 그러니까 배당이 있을지 없을지는 두고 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점 이 배로 형성이 되고, 이 사구가 사 점 육, 예, 육구가 이제 칠 점 이. 예, 다른 배당들은 이제 멈춰놓고, 제가 동영상을 멈춰놓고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쌍승으로 보시면 있습니다. 쌍승을 보면은, 에, 구이가, 예, 구이가 삼 점 공 배, 예, 이구는 이제 팔 점, 팔 점 오 배입니다. 예, 제가 지금 눈이 좀 어두워서 잘 읽어보지 못했는데 팔 점 오 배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예, 이 확률로 보면은, 예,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예, 확률은 뭐 뻔한 게, 저, 뭐야, 뻔한 겁니다. 그러면 저, 어떻게 구했느냐면은 이제 이 공제율을 감안을 해서 공제율을 곱해준 거죠. 예, 공제율을 빼고, 어, 공제율을 제외하고 나면은 배당이, 예, 확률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가 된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여기서는 배당률이 이 점 이 배인데 그 이 점 이 배는 사실상 거기에 배당이 빠져 있는 거죠. 예.
음, 공제율 이십칠 퍼센트가 이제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빠져 있을 때는 한, 예, 한 삼 배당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삼 배당이 삼십삼 퍼센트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삼 배당 정도인데 세금 빼가지고 이 점 이 배당이 나온 거예요. 예. 자, 그렇게 해서 뛰어보겠습니다. 자, 이경주는, 예, 스타트 뜨면 초반에 뭐가 나오나요? 예, 칠, 이칠사삼, 이칠사삼. 여기 이칠사삼이라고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보고 뭐 구분 못하고요. 이칠사삼, 이칠사삼으로 뛰다가, 예, 빨리 뛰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좀 구분할까요? 예, 이구, 이구가 앞서네요. 음, 그 다음에 오 배속으로 뛰겠습니다. 구가 더 앞섰네요. 구가. 저, 저, 종반으로 갈수록 구가 앞서고, 이 구가 아까 대끼리였지 않습니까? 구사이, 구사이칠, 구사이칠 순으로 골이 됐습니다. 자, 삼경주. 삼경주는, 예, 우승이, 예, 여기죠? 예, 육칠. 예, 육칠이 이제 삼 점 팔 배. 예, 우승시 육칠이 삼 점 팔 배. 그래서 지금 대끼리가 어떻게 되느냐? 예, 칠육이 되겠습니다. 칠육. 칠육에 삼 점 팔 배. 좀 배당이 좀 높으네요. 자, 쌍승은, 예, 칠육이 칠 점 오 배. 예, 칠육이 칠 점 오 배. 육칠이, 예, 칠 점 팔 배. 그러니까 쌍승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앞뒤가 선후가 차이가 별로 없네요. 자, 그러시고 확률로 보면은 이제 십구 점 공 퍼센트. 음, 확률이 배당이 높으면 확률이 낮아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배당률로 돌려놓고, 예, 삼경주를 뛰겠습니다. 자, 스타트 뜁니다. 초반에 뭐가 나가나요? 구, 구사육삼 순으로 나갑니다. 구사육삼, 구사육삼 순으로 나가다가 이 배속으로 뛰겠습니다. 그럼 차이가 벌어지겠죠? 예, 그러면 육 번이 앞서네요. 육 번. 예, 육 번, 이 번이 선행을 계속, 예, 주도합니다. 선행으로 주도하고 육, 이, 구 순으로 나가는데 일 번이 따라오는군요. 일 번이 추월하나요? 예, 그럼 십일 번도 바깥에서 여기에서 추월하려고 하고, 그래서 좀 더 오 배속으로 보겠습니다. 오 배속으로 보면은, 예, 육, 이 순으로 나가면서 육, 이, 십일, 칠로 골이 냈습니다. 육, 이, 십일, 칠. 네. 사경주 보겠습니다. 사경주의 배당은, 예, 대끼리가 육, 칠, 또 육, 칠인가요? 예, 육, 칠인데, 예, 칠, 육, 어, 칠이 대끼리네요. 칠, 육, 칠, 육이 삼 점 일 배, 쌍승이, 예, 칠육, 칠육이 사 점 일 배, 예, 육칠은 십이 점 오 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승해서 확률로 보시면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자, 배당률 삼 점 일 배, 인점 준대끼는 이제 칠구 정도가 사 점 육 배 정도, 예, 삼칠이 오 점 구 배 정도가 나오겠습니다. 그것을 런닝으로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초반에는 육 텐 사 오, 육 텐 사 오, 육 텐 사 오가, 아, 선두, 어, 선행을 나가고, 텐 육 사, 그 다음에 텐 육 사 순인데 육 텐 사, 어, 바뀌나요? 예, 이 배속으로 뜁니다. 그럼 육이 압도적으로 우위를 차지하면서 선행을 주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 배속을 뜁니다. 그러면 육 다음에 칠이 따라오네요. 칠이 따라와서 추월하나요? 육, 칠, 삼, 육, 칠, 삼, 칠, 육, 예, 칠, 육으로 이제 종반에 바뀌네요. 칠, 육, 삼, 이 순으로 어, 꼬리를 했습니다. 칠, 육, 삼, 이, 예, 이상 사 경주였고요. 다음에 오 경주를 보겠습니다. 오 경주. 오 경주의 배당은, 예, 요거죠. 예, 오 경주는 예, 일구, 일구, 일구 중에서도 구가 대끼리네요. 구일. 구일이 대끼리면서 삼 점 사 배. 예, 예, 배당이, 음, 일, 이 경주에 비해서 대끼리 배당이 좀 높죠. 예, 좀 어려운 편성인 것 같습니다. 쌍승으로 보시면은, 예, 일육이라네, 어, 일, 일구 칠 점 육, 구일, 구일이 육 점 이 배가 되겠습니다. 구일이 대끼리에요. 구일. 그 다음에 복승으로 다시 돌아와서 확률로 보면은 구일이 바로 이십일 점 사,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이십일 점 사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돌아와서 다시 쓰리디 러닝 엔진을 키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 배속 뛰겠습니다. 일 배속 뛰면은 텐 구 사 칠 순으로 어, 앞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선응, 선행이 텐이 되겠어요. 그, 어떤 게 될지 아직 모르지만, 음, 구사로 바뀌네요. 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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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호, 구사, 십일 호 순으로 바뀌고 오 배속으로 뛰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종반전에 중반전, 종반전으로 갈 때 구사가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일 번이 추월하다가 일 번이 끝까지 추월하네요. 예, 일구, 예, 일구로 꼬리를 했네요. 구일, 예, 구일 이사 순으로 꼬리 됐습니다. 구일이사, 구일사이, 구일사이네요. 이렇게 보면 구일사이로 꼬리 돼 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판가름하기가 어려우면 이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일사이로, 어, 꼬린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 경주였습니다. 그 다음에 육 경주를 보시겠습니다. 육 경주. 육 경주의 배당은 자, 이 호가 요 빨간색 테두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대끼리요. 대끼리 제 최저 배당입니다. 이 점 육 배, 오, 이가 이 점 육 배인데 오가 여기서 대끼리가 되겠어요. 단승 순위로 보면은 오, 이, 오, 이 대끼리. 쌍승으로 보면은 예, 오, 이, 삼 점 오 배, 이, 오는 얼마입니까? 이, 오. 이거는 열 점, 십 점 공 배가 되네요. 음, 그 다음에 복승으로 보면은 예, 준대끼리가 이제 오, 육이 사 점 육 배가 되겠습니다. 자, 확률을 보면은 이제 이십칠 점 구 퍼센트, 대끼리 확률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가 되겠고요. 다시 배당률로, 어, 바꿔놓고 이제 쓰리 러닝을 이제 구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육이일사 순으로 나옵니다. 육이일사 순으로 나오고 이 배속. 이 배속으로 돌려놓으면은, 예, 선행은, 예, 육, 이로 이제 지속이 되겠고, 육, 이, 오 순으로 나갑니다. 예, 중반 선행은 육, 이, 오 순으로 나가게 되겠고요. 종반 어떻게 되나 보시겠습니다. 오 배속으로 뛰겠습니다. 그러면 이 번이 앞서 나가네요. 이, 오, 육 순으로, 이, 육, 오 순으로 변동이 없을 듯 하다가 육 번이 따라 마시지만은 결국에는 이 착을 하고 마네요. 이, 육, 오 순, 이, 육, 오 순으로 이, 육, 오, 삼, 이, 육, 오, 구, 이, 육, 오, 구. 항상 사두 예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사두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쓸데없이 뭐 오두, 일반 예상지 같으면 오두 예상하고 거기도 모자라서 복병마 육두, 그다음에 또 한 마리 더 넣어서 칠두 예상을 하고 그런 식으로 예상을 해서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길 수 있나요? 예. 육두, 오두는 벌써 열 마리를 사야 돼요. 예. 지금 사두만 해도 여섯 마리, 여섯 구멍인데 오두는 열 구멍을 사야 되고 육두는 십오 구멍을 사야 돼요. 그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다 바보로 알고 있어. 그거 그렇게 예상을 해서 되겠어요? 예. 근데 지금 뭐 사람들을 여전히 바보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아직도 오두 예상, 육두 예상, 칠두 예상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육 경주까지 알아봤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칠 경주. 칠 경주의 배당은 예, 어, 요 단승 대끼리가 이제 일 점 오 배 칠 번이네요. 칠 번. 칠 번을 축으로 뚫렸네요. 예, 칠 번, 삼 번, 칠 번, 예, 팔 번인데 대끼리가 칠 번, 팔 번이 되겠습니다. 이 점 구 배. 칠 점 구 배. 그리고 예, 쌍승으로 보시면은 칠, 팔에 오 점 이 배가 되겠습니다. 칠, 팔에 오 점 이 배, 팔, 칠은 육 점 오 배가 되네요. 그 복승으로 다시 들어가서 확률로 보시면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배당률로 다시 바꿔놓고 쓰리 러닝을 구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 초반 출발 팔칠구사 순으로 나옵니다. 팔칠구사 순으로 나오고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팔칠구사 순으로 해서 에, 띱니다. 팔칠 계속 이어지면서 팔칠 두 마리가 이제 선두를 완전히 장악을 하네요. 예, 그 다음에 사삼이 좀 오마신 뒤에 떨어져서 사삼이 오고, 그 다음에 이, 팔, 칠, 팔, 사, 삼, 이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오 배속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종반전에 어떻게 되나요? 종반전에는 팔, 칠, 팔이 이제 선두로 장악하고 칠하고 이하고의 경합, 예, 칠이 앞서네요. 팔, 칠, 이, 사 순으로 골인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몇 경주냐면 칠 경주의 천삼백 미터 경주였습니다. 칠 경주 천삼백 미터. 그 다음에 팔 경주 들어가겠습니다. 팔 경주를 찾아보겠습니다. 팔 경주의 배당률을 이제 즉 한번 해보면, 예, 이 대끼리가 이제 칠 번이에요. 칠 번하고 일 번, 칠 번, 일 번의 목승식 대끼리가 이 점 오 배로 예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쌍승을 보면은, 예, 칠 번, 이 번, 칠 번, 이 번이 칠 번, 일 번, 예, 삼 점 삼 배, 칠, 일 번, 칠 번이 이제 구 점 사 배 이런 식으로, 어, 예측이 됐고요. 그래서 확률로 보시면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배당률 바꿔놓고 쓰리디 러닝, 쓰리디 러닝 엔진을 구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팔구사오 순으로 나갑니다. 팔구사오 순으로. 팔 경주예요. 팔 경주. 팔구사오 순으로 나가다가, 예, 예, 중반전에 이르러서는 선두를 팔 번, 구 번이 장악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이 뒤따르겠습니다. 순위 변동 없습니다. 순위 변동 없고, 다시 오 배송으로 하면은, 예, 이제부터 달라지네요. 구 번, 팔 번이 두 마리 앞서지만 칠 번이 추월하네요. 칠 번이 추, 추입을 해서 앞서고 일 등 선두, 막 뚜준 선두 해서 칠구일 순으로, 칠구일팔, 칠구일팔 순으로 골인이 됐습니다. 자, 이상, 이상 팔 경주였고요. 구 경주를 알아보겠습니다. 구 경주. 구 경주는 이제 혼전 편성인데요. 예, 구 경주에 대해서, 예, 배당률을 보시면은 배당 예측은 이제 사, 오가 삼 점 일, 사, 오가 삼 점 일 배. 그래서, 어, 오 번이 대길입니다. 오 번이 대길이에요. 그래서 쌍승으로 보면은 오, 사, 오, 사, 오, 사가 사 점, 오 점 사 배, 사, 오는 이제 칠 점 사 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곡선으로 다시 바꿔놓고 확률로 보시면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배당률로 바꿔놓고 쓰리러닝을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이육팔 텐 순으로 나갑니다. 이육팔 텐 순으로 나가고요. 이 배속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배속으로 뛰면은, 예, 이육팔 텐이 유지하나요? 유지되나요? 예, 이 번이 선도로 뚜렷하게 앞서 나가고 일, 칠, 이 올라옵니다. 육, 팔은 처집니다. 그래서 이, 칠, 일 순으로 달립니다. 이, 칠, 일 순으로 달리는데 오 배속으로 뭐 종반전에 어떻게 되나요? 칠 번이 추월합니다. 칠 번이 추입을 해서, 음, 압도적으로 앞서가고 칠, 이, 오, 일 순으로 골이 됐습니다. 칠, 이, 오, 일 순으로 골이 됐습니다. 이상 구경주였고요. 자, 구경주는 천이백 미터였습니다. 십 경주, 십 경주를 마지막 경주인데요. 보겠습니다. 십 경주의 배당은 어떻게 예측이 되나요? 십 경주에 사 점 이, 사 점 삼, 일 번에 이 점 오가 있군요. 일, 일, 오, 일, 오가 이제 대끼리 삼 점 공이 되겠습니다. 일, 오 삼 점 공, 삼 점 공 배가 되고, 쌍승을 보면은, 예, 일, 오가 삼 점 팔 배, 일, 오가 삼 점 팔 배, 오, 일이 얼마입니까? 오, 일이 십삼 점 이 배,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곡선을 다시 바꿔서 확률로 보시면 이십삼 점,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자, 쓰리러닝 엔진을 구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뜁니다. 뛰면은 초반에 구사오텐이 나옵니다. 구사오텐. 그 다음 이 배속으로 돌려서 중반전을 알아보겠습니다. 구가 선행을 계속 나갔네요. 나가네요. 구사오 순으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구사오육 순. 구사오육 순으로 달리다가 오 배속으로 하게 되면 중반전이 어떻게 되나요? 바로 이제 구 번 선두 유지하나요? 예, 구 번 그대로 유지하면서 구육오사, 예, 순위 다툼 순위 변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중반전에 다시 육구 추월하네요. 육구가 경합을 하면서 다시 구가 탈환을 하네요. 구육오일 순으로 골을 하겠습니다. 구육오일 순, 예, 천칠백 미터, 예, 외선 이 등급 경주였습니다. 예, 이상, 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